네, 안녕하세요. 1월 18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제 주일을 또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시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번 한 주간의 모든 삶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옵시고 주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한 이런 한 주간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289장, 예전 찬송가는 208장입니다. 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보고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디모데후서 3장 13절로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3절로 17절입니다. 346쪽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3절로 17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요? 악한 사람들은 더욱 악하여지고 속이던 자들은 더욱 속이는 사람이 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은 성경의 예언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절에 있는 대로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가운데는 어쩌면 예전에는 그리스도인을 자처했던 사람들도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간에 달라졌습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진짜가 아니었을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 왕은 처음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아니해서 그 믿음의 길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삭의 아들이었던 이 에서는 믿음의 아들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경건하게 살기를 거절하고 세속적인 길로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빈익빈 부익부라 그런 말도 하지만 이 믿음의 세계에도 이 말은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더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은혜에서 은혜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믿음의 길을 저버리고 더욱 악한 길로 또 세속적인 길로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점점 다가오자 이 사단의 역사가 더욱 드세어지고 있습니다. 사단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아서 더욱 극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때에, 이러한 시대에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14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그러나라고 하는 말은 앞에 말을 뒤집어 엎는 그런 말이죠. 사람들은 더욱 악한 길로 가고 사람들은 더욱 속이는 길로 가지만 너는 그런 곳에 기웃기웃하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더욱 정진하라, 그런 말입니다. 무엇을 배우라는 말입니까? 15절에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너는 성경을 배우는 일에 더욱 정진하라. 성경을 통해서 더욱 확신하는 일에 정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을 배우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특별히 어릴 때 무엇을 배우는가 하는 것은 평생을 좌우합니다. 인성교육은 5세 이전에 90% 이상 결정된다고 합니다. 또 믿음의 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 성경을 배우고 어릴 때부터 가정예배를 드리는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릴 때 해야 될 것과 해서는 안 될 것에 대한 분명한 분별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릴 때 거듭남을 경험하게 하고 성령 세례를 경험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성경은 어떤 책인가요? 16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어 기록하게 하셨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표면상으로는 인간이, 사람이 성경을 기록했지만 성경의 저자는 엄밀하게 말하면 성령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15절에 보시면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진지하게 읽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바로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책인 것입니다. 루 웰리스라는 사람은 공화당 총회에 가던 중 기차 안에서 철저한 무신론자인 로버트 잉거솔이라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신과 종교에 대한 토론을 하게 되었는데 이 월리스는 그의 이 잉거솔의 반기독교적인 그런 논설에 완전히 압도를 당하게 됐습니다. 월리스는 그동안에 기독교인을 자처하면서 무신론을 반박하지 못한 자신의 무지를 반성하면서 기독교와 관련된 모든 책들을 철저히 연구하고 무엇보다도 성경 말씀을 하나하나 읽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어진 책이 바로 벤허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이처럼 우리들을 믿음의 길로 인도합니다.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둘째로 성경 기록의 목적은 바로 바른 삶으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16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은 내 삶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왜 살아야 하는지, 우리 인생의 방향과 인생의 삶의 내용을 분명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 것이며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17절에 보시면 이는 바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 라고 말합니다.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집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해줍니다. 팀 하스의 하영록 회장은 잠언 31장을 통해서 회사 경영 원리를 터득하고 우리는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해 존재한다고 하는 이 사훈을 가지고 회사를 시작했는데, 잠언 31장에서 얻은 성경의 원리들을 바로 경영 원리에 그대로 실천함으로 성공적인 기업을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는 우리 믿음의 근거를 비롯해서 회사 경영 원리에 이르기까지 우리 기독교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원리와 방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 성경을 계속 배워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되고 왜 살아야 되고 어떤 방법으로 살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공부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습은 점점 온전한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확신이 없이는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 땅에는 믿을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살아가겠습니까? 이거는 분명해, 이거는 확실해 라고 했던 것들이 무너지는 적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확신하며 살 수 있는가요? 여러분, 성경은 바로 우리 확신의 근거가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가운데 더욱 온전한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더욱더 성경을 사랑하며 또 성경을 배우며 또 성경을 읽으면서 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선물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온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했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다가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고요. 또 계속 각자 우리 기도의 시간 가지시고 성경 읽기 계획을 세우시고 금년에 성경 2독 이상 꼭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각자 기도하겠습니다.